네, 이쪽이 이제 나인아치 브릿지랑 거기 리틀 아담스 파크 쪽으로 가는 길인데 낮에는 이렇게 작은 시장이 열리네요. 근데 거리가 1.2km? 아, 1.8km? 그거밖에 안 돼가지고 충분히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앞에 슈퍼에서 물 하나 샀고 물 하나 들고 이제 그쪽으로 갑니다. 아, 그리고 리틀 아담스 피크랑 나인아치 브릿지가 되게 붙어 있대요. 가깝대요. 그래가지고 하루에 다 갔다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지도상으로는 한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나인아치 브릿지로 가고 있는데 구글 지도만 따라가니까 나인아치브릿지 가는 표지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표지판이 구글 지도랑 위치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구글 지도는 일단 접어두고 그 표지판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아, 현지 표지판이 더 잘 맞겠죠? 날씨가 꽤 많이 더운데 뭐 충분히 걸어올 만한 거리긴 합니다만 뭐 탈 거 있으신 분들은 뭐 오토바이 빌리거나 버스 타거나 뭐 툭툭 타거나 해서 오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뭐 길이 뭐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일단 마저 가보겠습니다. 와, 근데 여기 풍경 진짜 예쁘다. 이거 보세요. 와, 가는 길이 진짜 예뻐. 여기 내리막길이라서 이 길이 아닌가 했는데 저기 옆에 조그맣게 보여요. 거의 다 왔다. 와, 사람 많네. 아, 기차 나오는 시간을 안 알아봐가지고 잘 맞아야 될 텐데. 여기 엘라는 좀 개가 많아요. 근데 다 착합니다. 그 미얀마에서 개들은 진짜 개 무서웠는데 여기 개들은 그냥 사람을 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밤에도 되게 좋아하던데. 아, 근데 이 길 맞아? 아, 이제 많이 가까워졌죠. 이런 숨어있는 표지판들을 잘 찾아야 됩니다. 진짜 여기는 표지판 없으면은 길 잘 못 찾을 것 같아요. 이런 길일까 싶은 대로 갑니다. 되게 여기 관광지인데 길을 이렇게 해놨네. 와, 여기는 아치가 잘 보이지도 않는데 되게 예쁘네. 와, 풍경 미쳤어. 야자수 진짜 감성. 아, 얼른 가봐야겠다. 와, 진짜 예쁘다. 네, 이제 여기 나인아치 브릿지에 도착했습니다.
와, 기차 시간 모르고 왔는데. 그냥 갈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운 좋게 기차 하나 보고 가네요. 근데 사진이나 영상은 위에서 찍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밑에서는 이게 전체가 다 안 담겨서 조금 뭔가 아쉽습니다. 아, 나인아치브릿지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너무 빡세서 리틀 아담스 피크는 이따 저녁에 가든지 지금 안 가려고 합니다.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엘라 시내에서 여기 나인아치 브릿지까지는 걸어서 한 1시간 좀 더 걸리는 것 같아요. 1시간, 1시간 10분? 버스 타면은 20분만 걸어도 된다고 하니까 버스 타실 분들은 버스 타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걷는 것보다 버스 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시간 좀 많고 걷고 싶으신 분들 이외에는 웬만하면 버스 타시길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15루피래요. 그러면은 한 100원? 100원 될라나? 그 정도 되거든요. 버스 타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무 생각 없이 모래바람 걸으면서 걷다 보니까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금 2시 40분인데 아직 먹은 게 없어서 일단 밥을 먼저 먹으러 갈게요. 어머, 씨. 신새끼들. 차를 운전. 네, 여기는 엘라의 숙소입니다. 여기 5인실을 제가 예약했는데 여기도 사람이 없어가지고 혼자 쓰고 있습니다. 어제는 여기 앞에 한 명 있었거든요. 스리랑카 사람 한 명 있었는데 그 사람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집에 가가지고 혼자 쓰고 있습니다. 아까 나인아치브릿지 갔다 와서 지금까지 좀 편집하면서 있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거고, 내일 이제 캔디로 이동할 건데 기차 시간이 또 9시 20분 그 기차가 있다고 해서 오늘 좀 밥 먹고 와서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 사실 캔디 가는 것도 좀 전에 검색하다가 정한 거라서 거기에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어쨌든 가긴 가야 되니까 캔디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시기리아는 꼭 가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캔디에서 하루나 이틀 정도 있다가 시기리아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녁 먹으러 나가볼게요. 네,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왔고요. 이 나라 음식은 아무래도 너무 힘들어서 지금 처음으로 서양 음식 파스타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 피자도 있으면 시키려고 했는데 여기 피자 써 있잖아요. 근데 피자가 없어요, 메뉴판에. 그래서 그냥 까르보나라 시켰습니다. 가격이 690루피인데 이 지역의 스리랑카 음식이랑 가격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서 일단 시켰습니다. 기다린 지 30분 만에 까르보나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나쁜 건 아닌데 맛이 약간 한국 까르보나라 모래에 한번 헹군 맛? 조금 약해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먹을 수는 있습니다. 다행이다. 이 정도라도 감사해요 지금. 네, 오늘은 이제 캔디로 가는 날입니다. 기차 타고 7시간 가야 되는데 그때 콜롬보에서 3시간 서서 오니까 되게 힘들었었어요. 오늘 자리가 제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일찍 가야 될 것 같습니다. 9시 20분 기차인데 벌써 한 9시 정도 돼가지고 표 끊고 하면 시간 좀 빠듯할 것 같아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일단.